오늘은 저가 10년 전 학창시절에 너무 친했던 친구 할머니의 기일이라서 그때 할머니가 해주셨던 라면이 너무 생각나서 그 음식의 맛을 떠올리며 그대로 한번 다시 만들어 볼 겁니다. 지금은 만날 수가 없거든요. 여튼 할머니가 해주신 라면의 특징은 자세한 건 영상에서 설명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오늘 만든 라면은 안성탕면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신라면도 엄청 많이 먹겠지만 매운 걸 못 먹는 저에게는 안성탕면을 매일 끓여주셨거든요. 친구들은 신라면을 끓여주시고 저는 따로 끓여주시더군요. 그래서 반박은 절대 받지 않겠습니다. 근데 신라면이든 안성탕면이든 뭐 다른 라면이든 조리법은 이번 영상과 완전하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냄비를 준비하고 물을 받아줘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 정말 신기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물을 상당히 많이 넣어줘야 합니다. 원래 제가 라면을 끓일 때는 종이컵 기준으로 2컵 반 정도 넣어줬다면 이건 한 3컵 반 정도 넣어줘야 맛이 제대로 살아납니다. 끓여주면 면을 넣어주는데 여기서 개꿀팁이 있습니다. 이건 대부분의 라면 영상에서 너무 기본적인 느낌이라 그런지 잘 설명을 안 해주는데, 라면을 끓일 때는 계속 저어주면 저어질수록 면발이 익는 속도가 매우 빠르게 증가합니다. 이 부분은 컵라면을 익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컵라면을 빠른 시간 안에 먹고 싶다? 무조건 빠르게 저어주면 빨리 익을 겁니다. 이 점을 이용한다면 빠른 시간 안에 맛을 확 살릴 수 있을 겁니다. 계속 저어줄 겁니다. 원래 이 정도 면발에서 먹겠지만 오늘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풀어졌다면 계란을 넣어준 다음 이것 또한 같이 풀어줄 겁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라면을 얘기하실 때 하던 표현이 끓여준다는 개념이 아니라 삶아준다는 표현으로 많이 말하시듯, 이 라면을 만들 때는 끓여주는 개념이 아닌 삶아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말이 삶아준다는 거지 진짜 냄비가 타듯이 계란찜 개념으로 만들어버리면 절대 안됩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면발은 무조건 거의 일자가 되듯이 만들어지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해주신 라면의 특징은 이 스텐 그릇으로 많이 요리가 만들어지는데 이 그릇이 저는 집에 없으니까 믹싱볼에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참 맛있어 보이죠? 저가 하나 장담을 할게요. 이거 여러분들이 먹었던 어떠한 라면보다 훨씬 맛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평소보다 라면에 물을 훨씬 많이 넣었는데 그것과는 상관없이 면발이 스프 국물을 다 빨아들여서 졸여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맛있는 느낌을 받기도 했고요. 오늘따라 조금 더 보고 싶네요. <laughs> 여튼 빠이요. 끝.